자, 오늘 시간은 그 삼월부터 시멘트 가격을 톤당 칠만 팔천 원에서 구만 삼천 원으로 어, 십팔 퍼센트 인상할 예정이라는 이런 뉴스가 있었고, 또 이 시멘트 가격 인상과 관련한 레미콘 가격 인상이 지금 협상 중에 있는 이런 상황이고, 어, 오늘 보면 대체적으로 전체 업종이 이제 골고루 다 상승하면서 큰 폭의 상승을 했고, 어, 그 중에 이제 아세아 시멘트가 오늘 신고가를 쓰면서 어, 시멘트 업체 전체에 어, 좋은 그 흐름을 보여줬던 어, 그런 하루였고, 어, 그래서 오늘 이와 관련된 이제 시멘트 업체를 한번 점검해 보면, 어, 먼저 우리나라 시멘트 시장은 이 러시아산 유연탄 의존도가 이제 칠십오 퍼센트 정도에 달하는 높은 수준이고, 어, 시멘트 가격이 이 유연탄의 가격이 이제 백삼십팔 달러에서 백구십구 달러까지 어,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인상이 됐고, 어, 이 수치는 이제 지난해 팔십오 달러에 비하면 뭐 칠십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이런 가격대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시멘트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게 이루어져야 될 어, 그런 상황이 되었고, 어, 그래서 오늘은 이 시멘트 관련주들의 흐름을 잠깐 살펴보면, 어, 먼저 이 아세아 시멘트가 신고가를 쓰면서 어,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, 또 이제 곧 액면 분할을 하기 때문에 이 오천 원에서 오백 원대로, 어, 그래서 어, 십만 원대에 있던 가격대에서 아무래도 이제 분할을 하게 되면서, 어, 이 만 오천 원 가격대에서 이제 거래될 예정이고, 그와 관련돼서 오늘 보면은 실적도, 어, 전체 시멘트 업계 중에서 이제 가장 좋은 실적을 보였던 게 아세아 시멘트고, 어, 퍼 수준은 이제 칠 배 수준. 어, 그리고 이와 관련된 이제 아세아, 이 지주사인 아세아가, 어, 아세아 시멘트의 지분을 이제 오십삼 점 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아세아도, 어, 일 점 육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보였고, 어, 또 우리나라 그 시멘트 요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쌍용 씨앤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칠팔 퍼센트의 소폭 상승한 모습이고, 어, 이 종목은 이제 시가총액으로는 이 시멘트 전체 중에 삼조 구천억대의 가장 높은 시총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쌍, 쌍용 씨앤이고, 어, 그리고 그동안 그 주도주였던 이 한일시멘트가, 어, 백육십, 아, 육백십육억의 자사주를 처분한다는 뉴스로, 어, 급락을 하면서, 어, 현재 위치는 이제 고점 대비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, 그래서 한일시멘트를, 어, 가 그동안 이제 주도주의 역할을 했지만 이제 아세아시멘트로 이제 주도주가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한일시멘트는 이제 퍼는 십육 배 수준의 이런 포를 보여주고 있고, 어, 그리고 이 시멘트 전체 중에 이제 가장 안 오른 게 이제 유니온, 얘는 이제 희토류로 움직이는 놈이고, 어, 그리고 이 퍼는 이제 삼 배는 이제 일시적인 그 일시적 이익으로, 어, 삼 배가 됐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, 어, 그런 수치, 수치로 보여지고, 어, 그리고 이 성신양회가, 어, 이 사 분기에 이제 가장 좋은, 또 두 번째로 좋은 실적을 보여줬던 게 성신양회. 그래서 어, 실적을 따라 움직였던 걸로 보면 이제 아세아라든가 성신이, 어, 가, 가장 이제 좋은 실적을 보여주면서 또 어, 상승률로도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어, 이 시멘트 기업 중에 이제 적자 기업은 이제 부산산업. 어, 그래서 이게, 이 부산산업 같은 경우도, 어, 보면 상승률은 이제 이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였고, 어, 시총은 이제 시멘트 업계 중에 이제 가장 낮은 천억이 안 되는 구백사십억대의 시총을 가지고 있는 게 이 부산산업이고, 어, 또 한일홀딩스나, 어, 이 쌍용 씨앤이 같은 경우는 이제 분기 배당주고, 그래서 삼, 육, 구, 십이 월 백십 원씩 총 사 회를 어, 배당을 주면서, 어, 배당 수익률로는 이제 육 퍼센트에 나오는 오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이 나오는 이제 고배당주는 이제 쌍용 씨앤이고, 또 한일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백오십 원의 배당을 주면서 사 점 이 퍼센트지만, 어, 주식 배당을 이제 영 점 영칠 주, 어, 이게 작년 그 기준으로 했을 때, 아, 그랬을 경우는 이제 배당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종목이 이제 한일홀딩스고, 피비알이 가장 낮은 게 이제 한일홀딩스 영 점 이칠 배로, 어, 이 시멘트 업계 전체 중에서는, 어, 지주사인 이 한일홀딩스가 영 점 이칠 배로 가장 낮은 수준이고, 어, 그리고 현재는 이제 이 점 삼 배 수준의 쌍용, 어, 씨앤이가, 어, 피비알이 가장 높은 피비알을 보이면서, 어, 이 가장 그 시장에서는 고평가받고 있는 종목이 이제 쌍용 씨앤이고, 어, 그래서 얘네들의 위치를 한번, 어, 차트를 보면서 한번 파악을 해보면, 시멘트 같은 경우는 작년 그 일월 달에, 어, 지금 칠만 구천 원대에서 현재는 이제 십육만 원대까지, 그래서 어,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, 작년 연초에 예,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했다면 이제 수익률이 백 퍼센트 가까이 다, 이, 도달했을 종목이고, 현재는 이제 강한 저항대인 십오만 원대를, 어, 지금은 이제, 어, 돌파를 하면서 큰 폭의 상승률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앞으로의 흐름이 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, 이 한일시멘트 같은 경우도 지금 작년에 일월 달에 이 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에서 출발해서 이만 육천 원대까지 상승했던 종목으로, 어, 시장을 주도했던 시멘트 업체의 주도주가 이제 한일시멘트였지만, 어, 자사주 그 매각 발표로, 어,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고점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위치대에 있는 종목이 한일 쌍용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이 상당히 크고, 또 일월 달에 이제 육천 원대에서 최고가가 팔만 육천 원, 아니 팔천육백 원대고, 이 가격대에 올 때마다 이렇게 꺾였던 종목이고, 현재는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종목이 이 쌍용 씨앤이, 그래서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이 박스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. 이 성신양회도 지금 칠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던 종목이고, 하지만 이렇게 긴 기간에 이 조정 기간이 상당히 긴 기간이 있었고, 단기간에 한번 급등을 한 이후에 또 급락을 했던 종목이고, 현재는 이제 어느 정도 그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종목이 성신. 이 부산산업 같은 경우는 뭐 원체 실적이 이, 이 시멘트 업계 중에 가장 안 좋은 실적을 보이면서 어, 나락으로 갔던 종목이고, 현재는 이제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부산산업.